네, 보니까 미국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 제재를 위반해가지고는 석탄 철광석을 수출한 북한과 제3국 선박들을 유엔 제재 대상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미 정부의 제재 추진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회동이 무산된 직후에 나와 주목된다. 그러니까 기회를 줄 때 받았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. 그렇지 않나요? 저러면 어떡해. 또 왕따 되는 거야. 미국에서 제재를 하는데 북한하고 손절을 하지. 그렇지 않을까요? 그리고 필리조선소는 한화에서 지분을